Many of us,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enjoy blockbuster movies, 블록버스터 영화를 즐긴다. When we go to a movie theater, 우리가 영화관에 갈 때, 우리가 영화관에 갈 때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블록버스터 영화를 즐긴다. Movie makers, 영화 제작자들이 spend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쓴다. Making blockbuster movies, 블록버스터 영화를 만드는데. So, 그래서 they have many spectacular scenes. 그 영화들은 많은 화려한 장면들을 가진다. 많은 화려한 구경거리의 장면을 가진다. 영화 제작자들이 블록버스터 영화를 만드는 데에 많은 돈을 쓰고 있다. 그래서 블록버스터 영화는 많은 화려한 구경거리가 있는 장면을 가진다. They often have. 그 영화들은 종종 가진다. Realistic action scenes. 현실적인 액션 장면, famous actor, 유명한 배우들, or special effects, 혹은 특수 효과들을. 그 영화들은 종종 현실적인 액션 장면들, 유명한 배우들, 혹은 특수 효과를 가진다. This is why, 그래서 뭐뭐한 이유다. They are usually successful. 그 영화들이 대개 성공한다. 그래서 그 영화들이 대개 성공하는 이유다. Then, 그렇다면 why do we call them blockbuster? 왜 우리는 그 영화를 블록버스터라고 부르는가? And where did this word come from? 그리고 이 단어는 어디에서 온 걸까? It came, 그것은 왔다. From a newspaper's headline. 신문의 머리 기사에서. During World War II, 제2차 세계대전 동안에. 그 단어는 제2차 세계대전 동안 신문의 머리 기사에서 왔다. The headline described. 그 신문의 머리 기사는 묘사했다, 설명했다. Huge threatening bombs. 거대하고 위협적인 폭탄을 as blockbusters, 블록버스터로. 그 신문의 머리 기사는 거대하고 위협적인 폭탄을 블록버스터로 설명했다, 묘사했다. This was because, 이것은 때문이었다. They were powerful enough. 그것들이 충분히 강력했기 때문이었다. To destroy a whole block of street. 한 블록의 거리 전체를 파괴할 정도로. 이것은 크고 위협적인 폭탄들이 한 블록의 거리 전체를 파괴할 정도로 충분히 강력했기 때문이었다. After years, 수년이 흐른 후, people began to use, 사람들은 사용하기 시작했다. This word, 이 단어를 for movies of great power or size. 큰 위력이나 큰 사이즈의 영화에. 사람들은 이 단어를 큰 위력이나 큰 사이즈의 영화에 사용하기 시작했다. They attracted people. 그것들은 사람들을 끌어들였다. To theaters, 영화관으로. 그 블록버스터 영화들은 사람들을 영화관으로 끌어들였다. Blockbuster, 블록버스터는 is sometimes used, 가끔 사용된다. In a different form, 다른 형태로. 블록버스터는 다른 형태로 가끔은 사용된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 if an art house movie, 만약에 예술 영화가 is a great hit, 큰 성공을 거두면 it is called art buster. 그것은 art buster로 불린다. 예를 들어 만약에 예술 영화가 크게 성공하면 그 크게 성공한 예술 영화는 art buster로 불린다.